자, 몸의 중심, 몸의 중심. 자, 여기를 한다고 해서 몸이 이렇게 올 필요 없어. 몸 그대로 가운데 꾹. 세우지 마. 팔 세우지 마.
아,
같이 그냥 내려가. 오케이. 내려가. 몸도 봐봐. 지금 여기 올라올 때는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
아, 네.
이렇게.
아, 네.
아니야. 몸 여기 있어. 내려. 내려. 아니야. 내려. 그냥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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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봐봐.
음, 아, 네.
응? 이러면 빠져 무조건. 여기 할 때는 특히나. 자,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에. 여기 잡고, 그렇지. 여기 딱 고정 딱 잡고, 세우지 마. 눕혀. 그 상태에서 몸은 거기 있고, 몸 여기 있고, 힘 빼, 힘 빼. 힘 빼고 그냥 그대로 눌러. 됐어. 이대로야. 몸의 중심만 이대로 여기를 유지하고 꾹. 됐어. 응, 안 빠져. 빠져.
아, 네.
안 빠져 지금.
음,
이렇게 해놓으면
아, 꾹, 꾹, 꾹,
좀 더 빠져. 약간씩. 몸이 제대로 안 실렸다는 얘기야? 아? 여기 하는데, 여기를 하는데, 아, 나 여기 해. 지금 본인은 여기서 딱 막 이런 식으로 누르려고 그래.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안 밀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렇지만 몸은 그냥 여기다 놔둬도 돼. 여기다 놔둔 상태에서 팔만 꾹. 꾹. 안 빠져 어차피. 몸이 넘어가면 빠지는 거야 이렇게. 자, 꾹. 꾹. 안 빠지잖아.
아, 네.
꾹. 느낌. 어? 근데? 빠져.
어,
아, 빠져.
안 가.
거기 처음에 위치에 몸 실었던데 거기랑 동일하게 계속 간다고 생각해. 몸은.
아, 예.
꾹. 몸은 계속 동일하게 여기야.
네.
여긴데 팔은 가는 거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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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같이 점, 점, 점. 뭔가 아직 어설퍼. 왜 자꾸 저 팔을 세울까?
그럼 어깨 아플 건데.
아, 네.
몸으로 해야 되는데 어설퍼. 잠깐만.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이대로라니까. 몸으로 그냥 이대로 점, 점, 탁, 점. 몸하고 같이 앉아서 점. 푹 이런 느낌이어야 돼. 푹, 푹, 푹. 같이 다가가서 마지막에 점, 마지막에 점, 마지막에 점. 이렇게 가야 되는데 몸이 여기서, 몸이 일단 높아. 높으니까 내려가질 않아. 몸 낮춰. 몸을 낮춰서 가져갔잖아.
네.
끝에서 같이 던져주는 거야. 밑으로. 점, 점, 점. 몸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점, 낮아지면서 점. 이렇게 가야 돼.
낮게 해서.
낮아지면서 점. 거기서 낮아지면서 점. 그렇지. 낮아지면서 끝에 같이 점. 낮아지면서 점. 좋아. 아까보다 나 지금 오히려 좀 천천히 그 템포를 연습해봐.
아, 네.
낮아지면서 점.